디펜스 솔루션인데 현대로템 방산주. 어제 아침에 지금 현대로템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실적 발표 폭등이 나와가지고 어제 뭐 러시아 관련해가지고 이제 미리 이제 제가 오늘 이제 방송하니까 또 아침에 또 이동하는 시간이 있고 이토마토 이제 저희 사무실에서 이동하는 시간도 있고 하니까 미리 준비를 해가지고 아침에 제가 피디님한테 자료를 먼저 보내드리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준비했던 종목은 사실 현대로템입니다. 근데 아침에 지금 현대로템이 막 일 분기 실적 발표가 급등 나오고, 그다음에 또 어제 뭐 러시아 관련해가지고 예, 그 대통령께서 또 이제 좀 안 좋은 얘기 하다, 하다 보니까 또 전쟁 관련주가 아침에 또 더불어 급등이 나왔는데, 음, 요 현대로템도 요거 제가 그 먼저 좀 기업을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현대로템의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보게 되면 레일 솔루션이 한 오십 퍼센트, 예, 전동차 부분이죠, 철도. 근데 디펜스 솔루션이 지금 삼십오 퍼센트, 예, 방산 쪽이죠. 에코플랜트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합니다. 수소죠, 수소. 예. 어, 오늘 이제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다라고 지금 얘기 나왔습니다만, 작년에 그 폴란드 케이투 그 전차를 일단 수출하고 나서 그 사조 오천억이 그 작년 사실 그 사 분기부터, 그러니까 올 일 분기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매출이 어, 인식이 되는 해거든요. 그래서 올해부터 아마 이 현대로템이 음, 실적 보게 되면 이제 turnaround 원년의 해가 될 것이다. 이게 이제 내년, 내후년까지 계속 증가를 합니다. 영업이익이. 예. 그리고 이제 이 차 물량은 또 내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또 이제 들어가죠. 그게 있고, 그다음 웨어러블. 원래는 이제 그 로봇 관련주, 물론 삼성도 있고 뭐 엘지도 있습니다만은, 뭐 실질적으로는 이제 삼성하고 그다음에 뭐 에이아이 쪽은 이제 그 삼성 뭐 에스디에스가 될 것이고, 그다음에 현대차가 이제 로봇은 사실 또 많이 앞서죠. 예? 어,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에 그 정의선 회장이 그 미국의 그 보스턴 다이내믹스 로봇 관련 기업도 일조 원 주고 인수를 했고요. 근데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도 그 노동자분들께서 이제 무거운 장비라든지 뭐 재료를 이제 많이 들고 다니기 때문에 뭐 자동차 회사에 근무하신 분들도 이 웨어러블 로봇을 실질적으로 그 전부터 계속 상용화 해왔어요. 예, 그래서 이제 아이언맨 슈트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군이다 그러면은 군 장비가 보통 우리가 행군하게 되면 한 오십 킬로그램 되잖아요, 무게가. 완전 군장을 하게 되면.
예, 그 웨어러블 로봇을 착용하게 되면은 그 무게를 많이 줄여준다 그러죠. 노동자분들도 마찬가지고. 현대로템 또 이제 군사 로봇 쪽에서 이제 국내 대장이죠. 예, 뭐 퍼스텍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우리가 자율주행에서는 또 이제 그 라이다 센서가 핵심이거든요. 뭐 자율주행, 뭐 장갑차도 뭐 지금 개발 중이고 여러 가지 이제 로봇 쪽에서는 저도 현대로템, 현대차 관련 기업들, 뭐 현대위아, 뭐 삼성 못지않게 어, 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로봇 산업도 성장성도 있고. 그다음에 제가 다음 시간에는 아마 그 수소 그 경제에 대한, 그러니까 수소 관련 종목군들, 어, 그다음에 그 관련 자료를 제가 분석해가지고 아마 가져올 텐데요. 어, 지금 전기차보다는 이제 수소 연료전지가 아직은 기술의 진화가 좀 늦습니다. 예. 근데, 어, 사월 초에 이제 그 정의선 현대차 회장이 어떤 얘기를 했냐면 앞으로 그 현대차 해외 공장은 그 수소 에너지를, 어, 사용해가지고 공장 가동을 할 것이다. 그 선포를 했거든요. 그래서 수소 쪽은 사실은 그 현대차가 글로벌 일 위입니다. 예. 거의 막 십오 년, 이십 년 전부터 정몽구 회장 계셨을 때부터 뭐 수소차 계속 운행 테스트를 해왔었고요. 근데 국내에서요, 뭐 수소도 여러 뭐 부생수소, 뭐 암모니아 그린수소, 뭐 여러 가지 있어요. 근데 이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그 이 수소를 추출을 해서 그 다음에 저장을 생산해가지고 수소 탱크에 보, 보관해서 저장을 해가지고 보급까지 하고, 그 다음에 올해인가 뭐 내년부터는 이제 수소 그 수소 에너지를 이용한 울산에 아마 그 수소 그 뭐죠? 철도를 지금 운영한다 그러죠. 운영까지 할 수 있는 이 수소 클러스터를 완벽하게 구축한 기업이 바로 현대로템이에요. 물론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두산 에너빌리티도 예, 뭐 수소 터빈 가스 관련해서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개발한 기업이고요. 그래서 이 수소 관련 성장성이 상당히 앞으로는 좀 부각될 가능성이 높다. 예, 그리고 어, 이제 실적 자체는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고 돈은 아래에서 위로 흐릅니다. 그죠? 어, 실적 보시면 올해부터 이제 원래 처음에 상장하고 이 기업이 매출액이 한, 아니, 그 저 영업이익이 한 이천억 정도 기록했다. 그동안 플랜트 쪽에서 계속 안 좋게 나오고 이제 철도 사업 부분에서 마진이 작죠. 예? 그러다 보니까 계속 적자를 기록했는데, 어, 지금 이제 올해부터 이제 영업이익이 이천억대 이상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내년에 뭐 삼천억, 그다음 그 이상 아마 저는 기록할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방산 수출이 계속 늘어날 거예요. 연결 기준했을 때. 예. 그래서 지금 돈은 아래에서 위쪽으로 그렇게 흐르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왜 또 이런 이 말씀 드리냐면 지금 여러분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신고가죠. 그죠? 옛날에 미국 같은 경우도 그 록히드 마틴이죠. 예? 보잉하고. 근데 록히드 마틴 같은 경우가 제 기억에 한 팔 년 동안을 계속 올라갔어요. 한 육, 칠, 팔 년 동안을. 지금도 이제 좀 조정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예, 그런 식으로 계속 올라갔습니다.
어, 앞으로 대한민국을 먹여 살릴, 살릴 그 핵심 산업이 뭐냐, 반도체, 그것도 이제 비메모리 쪽이겠죠. 예, 그리고 이제 이차 전지, 그다음에 제약바이오, 그다음에 저는 이제 무기산업이라고 보거든요. 무기산업. 예. 작년에, 그러니까 작년까지죠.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 이건 이제 무기 관련 데이터는 그렇게 많이 안 나옵니다. 세계적으로 봤을 때, 현재 이 그림 보시면요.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십팔 년도부터 작년까지 그러니까 주요 국가별 무기 수출 시장 점유율 현황 보시면요. 당연히 이제 미국이 압도적이죠. 미국에서 사십 퍼센트 차지합니다. 그 다음에 러시아입니다. 러시아가 한 십육 퍼센트. 예. 그리고 이제 뭐 프랑스, 그 다음에 중국 오 점 이 퍼센트, 프랑스가 한 십 퍼센트. 그러니까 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게 나라는 세 나라예요. 프랑스, 러시아, 어, 미국. 우리나라가 작년까지, 원래 이거, 그러니까 작년에 우리나라가 뭐 천궁 미사일부터 해가지고 현대로템 케이투 수출 같은 경우도 많이 했잖아요. 어, 원래 그 재작년, 작년, 그러니까 재작년까지는 우리나라 순위로는 칠 위입니다. 글로벌 칠 위예요. 무기 수출 국가 칠 위. 근데 시, 어, 시장 점유율은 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예, 재작년에서는 그때 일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일 퍼센트밖에. 그러니까 이 프로테이지를 보게 되면 재작년 기준으로 했을 때 작년에 거의 두 배 이상 증가한 겁니다. 예. 순위는 높죠. 세-, 글로벌 세계에서 칠 위니까 무기 수출 국가. 근데 이 점 사 퍼센트면 지금 완전히 바닥이죠. 예, 이제 시작도 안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앞으로는 이 무기 수출이 뭐 다른 선진국 대비해서 뭐 시장이 그만큼 파이가 크니까 계속 늘어날 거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원래 이제 그 하-, 물론 이제 한국 항공우주, 항공 항공우주, 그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엘아이, 엘아이지, 렉스원, 현대로템. 이들 그 무기 관련 기업들은 여러분들께서 좀 중장기적인 시각에서 좀 바라볼 필요가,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제가 더불어서 말씀드리고요.